다이아인데 탱커 유저가 아니면 다이아가 아니지.
오, 오, 오.
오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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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에 위도우, 왼쪽에 위도우.
저 왼쪽, 왼쪽, 왼쪽에, 왼쪽에. 왼쪽에 위도.
한번 뛰었다 내려와라. 방벽 쓰지 말고, 방벽 쓰지 말고.
야, 저 한명 잡아,
그냥 내려와, 그냥 내려와. 아, 방벽 쓰지 말라고 새끼야!
야, 형 돌았거든?
한 번 더 있다. 한 번 더 있다. 한 번 더 있다. 한 번 더 있다.
하나 줘, 하나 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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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줘.
야타 다운, 야타 다운. 나 다운, 나 다운.
오케이, 우리 야타도 다운. 우리 야타도 다운.
아씨. <laughs>
아이, 죽었다, 나.
아, 우리 윈스턴.
아, 이제 자리야 딸피였는데.
아유, 죽었네.
아, 너무 아쉬운데.
아, 이거
라자 다 짧았는데.
야, 우리가 힐러가 아니야.
안,
그냥 적당히 붙여야 돼.
그러니까 형이랑 같이 갔는데. 상대 솔, 솔저 위도라서 우리가 할만해.
어? 뭐야, 벌써?
나 방벽 없는디?
벌써 있어.
라인은 잡았다.
아,
위도만 어떻게 해볼게요.
위도 내가 물어야 되는데 원래. 잠깐만. 나 궁 채웠으니까 위도 물어볼게.
이거 위도 왼쪽이요. 아우, 월액이요.
큰일팩 있는 쪽. 왼쪽, 왼쪽 큰일팩 있는 쪽 그 방에 있어.
아, 그냥 뽕 줬으면 좋겠는데. 주방 있냐?
어.
줘.
야, 땡겼는데 애, 애들 다 너한테 땡겼다. 오, 나이스. 얘 살아와.
젠야타 딸피 나이스.
나이스.
자리야.
나이스.
아, 존나 아파, 뭐야.
잡았어.
위도 나이스.
와, 뭐, 씨, 계속 다 죽여, 그냥. 그만 죽어, 그만.
어쩔 수 없어 이거. 어쩔 수 없었는데 위도가.
아, 어, 나이스.
와, 나이스. <laughs>
어, 나이스. <laughs>
원숭이 나이스 했다.
어야, 젠야타 이 층 갔다. 젠야타 이 층 어디 갔어?
원숭아, 애쉬 힐 좀 주고. 아, 원숭이란다. <laughs>
나요?
아니요. <laughs>
일 조 애쉬 줄까? 애쉬 어디 있냐?
야, 저격수 저기 있다.
몰아놨어 일단.
아, 개피.
아, 잡았다. 오, 나이스 잡았다.
나이스.
아, 나이스 잡았다. 아, 방벽 안 쓰고 잘 왔구나, 친구야. 또, 또 있는데?
도망갔어 일단. 나 깔고 가야겠다 일단.
오케이, 오케이. 초월 뺐고요. 안 올라가도 된다. 안 올라가도 되는데.
이거 위도 시작해야.
위도 확인 좀.
이거 어디야?
위도 정면.
아, 나이스.
다운.
오른쪽. 나이스 나이스.
받아 먹어버리게.
백도 왔다.
이거 망치 있겠다.
야, 이 층 먹.
이 층 갖고.
말했어, 망치 있다.
아니다, 아니다.
내려왔어.
주방 빠짐. 자방도 빠짐.
가방 빠짐.
난 안 썼지롱. 난 안 썼지롱. 새끼야, 난 안 썼지롱.
주방도. 나이스 밥, 나이스 밥.
나이스 성과.
나이스.
야, 밥 잔다.
와, 뭐야. 개 아파.
오케이, 탱커 차이, 탱커 차이.
어우씨, 너무 아파. 잠깐만, 나 화물 좀. 아, 이거 화물 미는 맵이구나. 한 거점도. 한 거점 점령이.
어, 뭐야. 어떻게 알아?
뭐야? 아니, 천천히 가야지. 망치 있다.
바로, 와, 바로 맞춘다.
뭐야.
오, 나 차.
아, 화물 밀어라 그래.
망치 온다.
어?
아이, 저
백개피.
어, 나이스 재웠다. 아, 죽인 거. 누웠네, 우리. 오케이, 탱커 차이, 탱커 차이. 아이고, 못 줬다. 일단 방벽 써봐. 빠져나올 때 줄게. 아, 뭐야.
아, 미친. 미안.
어?
아, 나 이 기둥. 아, 미안. 아, 개오바네.
아니, 아니, 아니. 내가 못 줬어.
야, 근데 상대 탱커 미쳤어. 호그의 윈스턴이야. 둠피 나왔어.
호구, 호구. 존나 아파.
윈스턴 둠피. 아, 나 얘
피?
에이, 올 때까지 기다려야겠다.
디바하고 싶다, 여기까지.
어, 궁이 근데 너무 안 찼는데, 지금. 힐러 궁 너무 안 찼는데, 지금.
나왔어, 나왔어. 삼십 분 채우면 되지.
아, 방벽 없어.
오, 나 녹았다. 뒤에 둠피 있다. 뒤에 둠피 형.
어, 뭐야. 둠피 개피인데?
죽었어요.
이거, 이거 천천히 가다가 둠피 들어오면 죽일 것 같다, 이거.
힐러 궁 너무 느리다.
아, 근데 힐러가 진짜 궁이 안 찬다.
아.
빵.
그냥 라인 해야 될 수도 있다, 이거. 갈고리 뺨. 갈고리 이제 생김.
오른쪽 애쉬 조심. 중앙에. 어.
아이, 자방 빼버려. 어, 힐 밴 잘 들어가는데. 아씨.
아.
아니, 초월을 써서 살려야 될 거 아니야.
야, 얘네 근데 반응, 반응 개빠르다.
이거 자리야가 안 되겠는데?
일단 두 명 없는데? 어, 우린 세 명이 없네. 오케이.
아니 이거 씨발 초월 썼으면 살았는데 이번에 또 씨발 쓰고 들어가가지고 뭐 한 거야 지금. 헐.
저기 애쉬 오른쪽 위에.
야, 잠깐만. 개오반데.
아 저런 거 씨발 그냥 좀 잡아줘.
밥 있네. 잠깐만. 천천히 가자.
오!
이게 오다 말아.
어, 존나 아파. 뭐야. 와, 뭐야. 저 젠야타.
그냥 쫓아냈어.
근데 우리 왜 프리가 없어?
야 이거 어 나이스 밥. 아 힐을 안 주네. 아 미쳤다.
와, 화면 또 찼어.
야 아나 피지컬 때문에 이거 졌다 이거. 절대 못 이겨 이거.
와, 개노가 미쳤다.
씨씨기 해야 돼요 그냥.
형, 맥크리 해야 될 것 같아.
뭐 잡지 말고 그냥 들어오는 거 그것만 봐줘요. 어차피 우리가 자리 잡아주니까. 응? 맥크리 다시 해서 이거 뭐 내 거 연결 연계하려고 하는 거예요?
어. 여기.
일단 해봐, 그럼. 예, 준비해봐.
내가 다, 다 묶을 수가 없는데 이거.
저거 호구, 호구 쓰는 거 죽지 마. 아니, 두 명만 먹고.
이거 아까 둠피 어디로 갔는데?
다 이 층에.
나 공 왔어?
아 못 잡았다. 버텨봐.
윈선.
아이고.
아, 이거 개피.
이거 해야 되나?
아니.
야, 나.
호구.
갈고리 빠지고.
야 디바 하는 거야?
어, 애쉬 개피. 어, 호구.
우리 아나 힐이 안 되네.
아이고, 힐 밴 안 넣었네.
힐 밴 안 넣냐? 힐 밴 없냐? 얘 뭐해?
야, 땄다.
와, 호구 개 잘하네.
뭐해 이씨.
와, 호구가 안 죽어.
아, 애쉬 개피.
오케이.
아이고.
저기 위에 등기.
와, 뭐야.
오, 나이스.
어, 나이스.
이 말도 안 되는 샷은 뭐지 진짜?
내 의지는 꺾이지 않아.
아,
들어가봐.
나이스. 아, 이걸 재우네?
아, 이거, 아. 아나만, 아나만, 아나만. 뒤에 아나 개피.
야, 막지마. 나 방벽 있어. 아, 방벽 있어.
혼자 피.
아니, 나, 아이고.
아, 뭐야.
어, 나이스.
깼네?
밀었다. 와우. 아니, 꼈어. <laughs> 아니, 내가 뭐 하고 싶은 게 아니라 꼈, 꼈어.
아, 꼈어? <laughs> 오케이.
어, 다행이다, 다행이다. 와. 아, 나 주먹 한 방이면
야, 그래도 마지막에 봐.
다 누웠구나, 얘. 와, 이게, 이게 저기 눕네. 그 얘 죽었어.